어제부로 삼 분기 기업 실적 공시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. 장 마감 후까지 이어진 공시를 살펴보니 코스피 시장에서 시가총액 상위 스무 개 기업의 절반가량은 컨센서스를 하회하는 실적을 내놨습니다. 컨센서스를 하회한 기업들 어떤 곳들인지, 그리고 이 부진한 실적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지 전망 짚어봤습니다. 이소연기자입니다.
지난 십사일 삼 분기 실적 공시가 마무리됐습니다. 장 마감 이후까지 공시가 이루어진 가운데 코스피 시장 시가총액 상위 스무 곳 중 삼성전자 우량주를 제외한 열아홉 곳이 공시를 마쳤습니다. 공시된 실적을 살펴보면 열아홉 곳 중 절반가량인 아홉 곳이 시장의 추정치를 밑도는 실적을 기록했습니다. 특히 아홉 곳 중 세 곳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모두 추정치보다 낮은 수준을 기록했고, 여섯 곳은 매출액 혹은 영업이익이 부분적으로 추정치를 하회했습니다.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모두 추정치보다 낮은 기업은 삼성물산, 한국전력, 삼성SDI 등입니다. 이 중 한국전력의 경우 영업손실을 기록한 상반기와 달리 삼 분기 영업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했지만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넘게 영업이익이 감소하며 연간 적자폭은 작년보다 확대될 전망입니다. 또 다른 추정치 하회 기업 삼성에스디아이는 사 분기 전망과 중장기적인 전망이 갈리는 상황입니다.
일회성 비용이 반영되기 때문에 실적은 좋지는 않을 거고요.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전기차용 중대형 배터리가 어느, 어떻게 수익이 turnaround 하느냐가 관건인데, 빠르면 뭐 내년 이 분기, 늦어도 삼 분기 정도에는 분기 흑자 전환을 할 것 같아요.
시총 상위 기업 열아홉 곳 중 아홉 곳의 실적이 컨센서스를 하회한 것은 분명 부정적인 요소지만 이미 주가에 반영된 만큼 부정적인 영향은 끝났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. 이 때문에 시장에서는 남은 사 분기, 더 나아가 오는 이천이십 년 실적을 주가의 관건으로 꼽고 있는 상황입니다. 서울경제TV 이소연입니다.